시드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21세라 예루살렘에서 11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라 립나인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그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본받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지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에게 진노하심이 그들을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기까지 이르렀더라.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하니라. 시드기야 제9년 열째 달 열째 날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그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그 성에 대하여 진을 치고 주위에 토성을 쌓으매 그 성이 시드기야 왕 제11년까지 포위되었더라. 그해 넷째 달 9일에 성중에 기근이 심하여 그 땅 백성의 양식이 떨어졌더라. 그 성벽이 파괴되매 모든 군사가 밤중에 그 성에서 나가 두 성벽 사이 왕의 동산 견문길로 도망하여 갈대아인들이 그 성읍을 에워쌌으므로 그들이 아라바 길로 갔더니 갈대아 군대가 그 왕을 뒤쫓아가서 여리고 평지에서 시드기야를 따라 잡음에 왕의 모든 군대가 그를 떠나 흩어진지라. 그들이 왕을 사로잡아 그를 하맛 땅 리블라에 있는 바벨론 왕에게로 끌고 가매 그가 시드기야를 신문하니라. 바벨론 왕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눈앞에서 죽이고 또 리블라에서 유다의 모든 고관을 죽이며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놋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 왕이 그를 바벨론으로 끌고 가서 그가 죽는 날까지 옥에 가두었더라. 아멘. 존 비비어 목사님이라는 분이 쓰신 순종이라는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서 목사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보호 아래에 있다 하는 말은 하나님의 권위와 통치 아래에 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권위에 불순종하는 것은 그분의 다스림을 거역하는 것이고 주님이 주시는 자유와 보호하심을 잃어버리는 것이 됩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떻습니까? 그러면서 또 이 책에 아주 재밌는 표현이 나옵니다. 하나님 나라는 왕국이지 민주주의 국가가 아니다. 모든 권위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 문제는 내 생각이 이런데, 우리 생각이 이런데 하면서 착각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지 않고 그리고 온전히 순종하지 아니하면 이것은 자기가 주님이라 이렇게 부르는 분과 정면으로 충돌하는 셈이 된다, 이렇게 소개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예를 사도행전에서 듭니다. 예수님께서 훗날 바울이 된 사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네게 고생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가시채가 무엇입니까? 이 소가 밭을 갈 때에 이렇게 그 결의를 끌고 이렇게 앞으로 쭉 나아갈 때에 그 소 뒤에다가 다리 있는 곳에다가 이렇게 세워두는 긴 장대 같은 것을 말합니다. 그 끝에 날카로운 쇠붙이나 혹은 못을 박아서 소의 뒷발 그 뒤에다가 이렇게 놓으면 소가 일을 잘 할 때는 문제가 없는데 화를 내거나 혹은 일을 하기 싫어서 뒷발질을 할 때에 그만 거기에 탁 부딪혀서 고통을 겪게 되겠지요. 그래서 소는 이 아픔을 주는 이 날카로운 도구에 감히 저항을 할 생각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 말은 유대 사람들에게 전해져 내려오던 속담이었는데 위에 있는 권위나 혹은 세력에 저항하는 것이 다 부질없는 일이다, 이런 말을 할 때에 사용하곤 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울에게 이 말씀을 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것은 그야말로 고통스러운 일일 뿐이다 라는 말씀인 것이지요. 자, 그런데 왜 그렇게 인생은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불순종할까요? 그것을 잘 이해를 돕기 위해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이렇게 수용적이지 않고 말을 잘 청종하지 않는 까닭도 함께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더러는 생각을 하기를 나는 그렇지 않다, 나는 누구에게든지 수용적이고 순종적이다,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정말 말 지독히 안 듣는 사람들 곧잘 보게 됩니다. 자식도 여럿 키우다 보면 그렇게 말 안 듣는 자녀가 있곤 한 법이지요. 사람들이 이렇게 말을 듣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 언뜻 우리가 생각해 볼 때 한 세 가지 이유를 짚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충분히 잘났다고 생각하는 이 교만한 마음가짐 때문일 것입니다. 아, 내가 잘났는데 다른 사람은 오히려 나만 못한데 내가 굳이 누구에게 묻고 누구 말을 들어야 하겠느냐 하는 것이지요.
앨런 피즈라고 하는 분과 바바라 피즈라고 하는 그 두 부부 작가가 쓰신 아주 흥미로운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그 책 제목이 이렇습니다. 말을 듣지 않는 남자, 지도를 읽지 못하는 여자. 네, 그럴듯합니까? 이 책은 본래 남녀 간에는 많은 차이가 존재하니 서로를 좀 잘 이해하고 또 용납하라, 그런 내용의 책입니다. 그런데 저자들은 이 책에서 남자의 특징을 이야기하는 여러 가지 것 중에 제일 먼저 이런 이야기를 꺼냈다는 거예요. 남자들은 길을 몰라서 헤맬지언정 누구한테 묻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주로 여자분들이 고개를 끄덕이시는 걸 보니까 그런 모습을 보신 적이 있으신 모양입니다. 자, 그러면 생각해 보십시오. 길은 내가 모르는데 길을 묻지 않으면 그 손해는 누가 보는 겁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 앞에 있다고 했을 때는 더 물어서 무엇하겠습니까? 하나님께 여쭙지 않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귀 기울여 듣지 않는다면 손해는 누가 보는 겁니까? 두 번째로 어떤 이유가 있을까 생각해 볼 때에 이렇게 순종하고 불순종하는 것은 영적인 차원의 문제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아름다운 에덴 동산에 아담과 하와로 하여금 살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단이 뱀을 꼬였죠. 그리고 뱀은 여자를 유혹했습니다. 그리고 하와는 아담을 미혹하게 하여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못하도록 하지 않았습니까? 특별히 하나님의 피조물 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의 불순종의 문제는 그 근원에 영적인 이유가 있다 하는 것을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연약하고 어리석은 우리를 향한 사단의 첫 번째 공격 목표가 바로 이겁니다. 우리 마음대로 살게 하여서 하나님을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게 만드는 것 말입니다. 자, 세 번째 이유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말을 듣지 않아도 당장 어떻게 될 것 같지 않다 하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요즘 우리는 참 수많은 경고의 메시지를 들으면서 살고 있지 않습니까? 특별히 건강에 관한 많은 이야기도 듣습니다. 자, 그런데 들을 때뿐이죠. 에이, 뭐 그렇게 안 한다고 당장 어떻게 되겠어? 하루아침에 무슨 뭐 결단 나겠어? 하는 생각으로 그 경고의 메시지를 간과하고 무시한다면 결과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본문 말씀에서 아주 오랜 세월 동안 여러 선지자를 통해서 경고의 메시지를 들은 유다 백성들이 결국 어떻게 말로를 맞이하게 되는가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얼마나 많은 말씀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하셨습니까? 오늘 이 본문이 기록된 예레미야서를 기록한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만 하더라도 40년 가까이 눈물로 호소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끝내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이 너무나 무서워서 단지 멸망과 심판만 경고하는 것 같아서 실망해서 순종하지 않았다, 이래서 반항했다고 할런지 모르지만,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레미야의 메시지는 그 파멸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벨론의 포로 생활 동안 견디고 지킬 수 있도록 함께 해주셔서 마침내 그 70년의 기한이 차면 온전히 회복하게 하시겠다고 하는 은혜의 메시지가 아니었습니까? 하지만 그들은 이 메시지의 결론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습니다. 어쩌면 그들은 그런 생각도 가지고 있었을지 모르겠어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우리를 멸망시키시겠어? 포로가 되게 하시겠어? 하나님이 이 나라를 얼마나 사랑하시는데 우리 아니면 누가 하나님 그렇게 경배하나? 그러니까 이 나라를 그렇게 파멸에 이르도록 하시겠어? 이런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자, 왜 그렇게까지 하나님은 하셨을까요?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하나님께는 유다라고 하는 하나의 나라는 그다지 중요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땅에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스라엘 나라 백성인지 유다 나라 백성인지 어느 나라의 백성으로 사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청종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고 있느냐, 이것을 중요하게 여기셨다는 거예요. 오래전에 어떤 분이 이민을 갈까 하는 고민을 가지고 교회 목사님을 찾아갔다고 합니다. 목사님, 제가 이민을 가는 게 하나님의 뜻일까요? 안 가는 게 하나님의 뜻일까요? 가면 어느 나라로 가는 게 하나님의 뜻일까요? 미국으로 갈까요? 호주로 갈까요? 좀 돈이 덜 드는 동남아로 갈까요? 어디로 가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까? 이렇게 여쭸더니 목사님 이렇게 대답하셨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어느 나라 가서 살든지 별로 그건 관심이 없으실 겁니다. 그건 중요하지 않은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당신이 어느 나라에 가서 어느 나라 백성으로 사느냐가 아니라 어디에서든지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주권만을 소원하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사느냐, 이것을 중요하게 여기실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을 방해받는다면 그게 무엇이든 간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무너뜨리시고 끝끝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히 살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토록 사랑하셨지만 유다 나라라고 하는 허울이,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그 교만한 생각들이 오히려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하게 했다면 그것마저도 다 무너뜨리시고 다시 세우시겠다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 모두도 정녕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온전히 다스리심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는가? 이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만일 그렇지 않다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지 않고 예컨대 세상 물질이 다스리는 나라 백성으로 산다면, 혹은 세상 권세나 명예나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 어떤 것을 하나님 삼은 그 백성으로 살아간다면, 그래서 그런 것들만 의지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시기 위하여 그 모든 것들을 기꺼이 다 무너뜨리시겠다는 거예요. 다 제하시면서까지, 다 내려놓게 하시면서까지 오직 사랑하는 당신의 백성들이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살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그토록 사랑하시지만 멸망시키시고 포로가 되게 하셔라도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시는 것이 우리를 향한 계획이요 사랑이셨던 것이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 말씀에서 보는 유다 나라의 마지막 모습은 한없이 비참하고 안타깝기 짝이 없습니다. 끝이 좋아야 되는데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마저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께서는 그의 목전에서 시드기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내시고 심판하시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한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는 요시야 왕, 그러니까 유다의 왕 중에서 가장 하나님 앞에 온전히 행했고 가장 영적 개혁을 추구했다고 하는 그 요시야 왕의 막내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BC 597년 바벨론이 두 번째로 예루살렘을 쳐들어왔을 때 많은 병사들과 기술자들 그리고 왕족을 비롯한 유망한 젊은이들을 다 끌고 가면서 그에 앞서 있던 여호야긴 왕을 포로로 끌고 가버렸습니다. 그리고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우고는 잔뜩 겁을 주고 갔던 것이죠. 요시야 왕에게는 여러 아들이 있었습니다. 요시야 왕이 이제 전쟁에서 죽게 되었을 때 그의 아들 가운데 여호아스라고 하는 왕이 세워졌지만 얼마 가지 못해서 이제 전투에서 죽게 되었고 끌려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호야김, 여호야긴, 그리고 시드기야, 이 세 사람의 왕이 유다의 마지막 시절을 이제 이끌어가게 되었는데 하나도 하나님을 온전히 섬긴 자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 아버지인 요시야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려고 분투했었던 것을 따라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시드기야는 바벨론에 항복하라고, 그 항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렇게 설득하던 예레미야의 말을 끝끝내 듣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내가 왕인데 내가 항복을 하면 바벨론에 이미 끌려간 우리 포로들이 나를 얼마나 비웃겠냐고, 다른 사람들이 볼 때 내 체면이 뭐가 되냐고 해가면서 바벨론에게 순종하지 않았어요. 뭐 하나님만을 순종하기 위해서 이방 나라를 순종하지 않았겠다, 뭐 그런 것이 아닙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시고 특별한 훈련의 과정으로 이끄신다는 말씀을 예레미야로부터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가 왕이 된 지 9년째 되었을 때에 느부갓네살 왕이 이끄는 바벨론 군대가 세 번째로 예루살렘을 침공하고는 이렇게 쫙 포위를 하게 됩니다. 예루살렘은 사실 큰 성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식량이 많았던 것도 아니고 무기가 충분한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포위가 된 그러한 나날들은 고통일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결국 식량이 점점 떨어져 가자 어떤 비참한 일까지 있었습니까? 백성 중에 너무 배고픈 나머지 아마 정신을 놓아버렸겠지요. 자기 자녀마저 삶아 먹었다는 기록이에요. 비참한 그 기록이 성경에 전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도 또 한참의 세월이 지났을 때 마침내 예루살렘 성 안에 양식이라고는 단 한 톨도 남아있지 않게 됩니다.
끝이 다다랐음을 직감한 시드기야는 성벽 한켠의 견문으로 군사 몇을 이끌고 도망하였지만 그 군사들마저도 다 도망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는 시드기야는 사로잡힌 채 바벨론 왕 앞으로 끌려오고 말았던 거죠. 우리가 읽은 것처럼 바벨론 왕은 시드기야 눈 앞에다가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하나씩 하나씩 차례로 끌어내서 무참히 살해합니다. 왕의 가문을 아예 멸절시키겠다는 의도죠. 그것도 모자라서 시드기야를 보좌하던 유다의 모든 고관들을 다 그의 목전에서 죽여버립니다. 아무도 시드기야를 보필하지 못하게 하겠다는 것이죠. 그렇게 자기 아들들과 자기의 신하들이 눈앞에서 죽는 것을 본 것을 마지막으로 시드기야는 두 눈이 뽑혀지게 되고 그리고는 사슬에 묶여진 채로 바벨론으로 포로되어 끌려가고 맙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감옥에서 비참하게 죽어갔으니 도대체 유다의 말로는 어떻게 이렇게 비참할 수 있는 겁니까? 그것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부하던 유다의 백성들에게서 어찌 이런 끔찍한 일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말일까요? 우선 1차적으로는 바벨론에게 순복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바벨론 왕이 다 포로로 끌고 가고 나서 시드기야 왕으로 세워놓고 말 안 들으면 가만 안 둘 거라고 겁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바벨론 말을 듣지 아니하고 오히려 애굽을 의지했습니다. 예레미야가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끊임없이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그 고난의 시간을 통해서 새로운 인도하심의 복을 주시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거듭된 메시지를 듣지 않았습니다. 사실 도대체 하나님께서 한두 번 말씀하셨어야 못 들었다고 변명하겠지요? 잘 못 알아들었다고 둘러대겠지요? 예레미야만 해도 수십 년, 이사야를 비롯한 여러 선지자들의 예언까지 합하면 정말 예루살렘은 그 하나님의 음성으로 가득했었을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다 백성들은 그리고 그 왕은 한결같이 패역을 일삼고 말았습니다. 눈물로 하나님의 메시지를 증거했던 예레미야는 그 온갖 어려움과 핍박 속에서도 끝까지 회개를 촉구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지만 결국 듣지 않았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지난 여러 날 동안 계속 이 마음 가운데에 떠오르고 귓전을 도는 그러한 이야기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건 흔히 우리가 많이 쓰는 말입니다. 무엇인고 하면 사람은 잘 안 변해 하는 말이었습니다. 사람 잘 안 변해. 그런데 덧붙여 또 한 가지 말이 이 마음에 계속 이렇게 맴돌았습니다. 저 사람은 갑자기 이렇게 변하는 걸 보니까 죽을 때가 됐나 보지? 뭐 이런 소리도 제법 하잖아요. 그런데 생각해 보니까 맞아요. 죽음 앞에 이르러고야 조금 바뀌어요. 죽음 앞에서야, 그제서야 인생은 돌아보기도 하고 내가 이러면 안 되겠다고 깨우치기도 하고 변화를 소원하기도 하는 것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진정 변화된 삶을 소원하십니까? 진정 새로워지기를 구하십니까? 그렇다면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고 고백했던 사도 바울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나의 생각과 나의 욕심을 다 내버리고, 그리고 나의 계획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만 진정 새로워지는 감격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시드기야가 비참하게 끌려가고, 그리고 성전이 불타고 유다 나라가 멸망하는 이 참혹한 이야기. 오늘 본문을 읽다 보니까 1부, 2부, 3부 예배 다 아멘이 안 나오더라고요. 성경 봉독하고 나면 아멘 보통 다 이러시는데 너무너무 끔찍한 이야기가 나오니까 아멘조차 잊으시는 거죠. 그래요. 이 아픈 이야기. 그런데 오늘 말씀이 사실 오늘 본문에 처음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이사야서에도 예언되어 있었고, 그리고 열왕기서에도 기록되었고, 예레미야서에만 해도 39장에 이미 동일한 내용이 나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또 한 번 반복되는가? 우리에게 주시는 특별한 의미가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저는 오늘 한 세 가지로 그 의미를 우리가 마음 가운데 붙들고 이 본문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듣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거듭 우리에게 촉구하시는 회개의 음성을 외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는 순종의 초청을, 잊어버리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소원하지만 밝히 들리지 않는다면, 명확하게 깨닫지 못하겠다면 정결하게 삶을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더욱 집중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더 말씀 가까이로, 더 성령님 의지하여 주님께로 더 다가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상숭배를 일삼던 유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말씀처럼 경고하신 그 하나님의 음성, 또한 이방 나라들을 더 의지했던 유다 왕들에게 엄중히 경고하셨던 그 말씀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시는 거예요. 죄된 길에서 떠나서 정말 하나님만을 의지하도록, 그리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것을 다시금 촉구하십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회복의 약속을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가 선포한, 그리고 여러 선지자들이 선포한 그 메시지의 끝은 비참한 최후가 아니었습니다. 비록 견딜 수 없는 고통의 시간이 있지만, 그리고 바벨론으로 포로가 되어서 무려 70년 동안 낯선 땅에서 애달픈 포로 생활을 해야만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시간이 다 찬 후에 온전히 회복해 주시겠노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어려움의 시간일지라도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임마누엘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비록 우리가 어떠한 어려움과 또한 고통 속에 있게 된다 할지라도 늘 우리를 온전케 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겠노라 약속하신 그 음성 붙들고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실 멸망의 장면은 비참하기 짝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붙들고 있었던 것들을 다 무너뜨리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참혹해 보입니다. 하지만 가만히 생각을 해보십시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붙들었던 것들이 무너졌기 때문에 하나님을 붙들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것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은혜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세 번째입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어떠하신가를 늘 생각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듯이 시드기야의 모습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길게 말씀하시지도 않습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한 삶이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습이 남들한테 근사하게 보이기를 원할 거예요. 시드기야도 그랬거든요. 자기 백성들한테 폼나는 왕이 되겠다고 하나님 말씀 순종하지 않고 항복하지 않았잖아요. 우리가 세상 사람들 보기에 떳떳하고 자랑스러우려고 추구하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한 것인지, 아름다운 것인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인지 늘 주님 말씀으로 비추어 돌아보아 주님 음성만을 소원하여 주님 뜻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